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자, 예, 이번에 촬영되는 영상은요, 아, 여러분들께서 이제 코로나십구로 인해서 동영상 강의를 촬영을 하게 되는데 파워포인트를 활용을 해서 동영상 강의를 촬영하는 부분입니다. 아, 그래서 저희가 총 두 가지 버전으로 설명을 드릴 건데, 아, 오늘 같은 이번 영상은요, 여러분들 지금 학교 컴퓨터라든지 아니면 노트북 같은 경우를 보게 되면은 파워포인트 십 버전으로 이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파워포인트 십 버전 같은 경우는 피피티 파일과 함께 음성이 같이 동영상으로, 어, 녹화가 됩니다. 그래서, 어, 교수자분들의 영상은 촬영되지 않고요, 목소리만, 어, 촬영이 되는 점 여러분들, 어, 참고하시고요. 자, 그러면 제가 지금부터 간단하게 여러분들 여러 가지 부가 기능들도 있지만 여러분들 영상을 촬영을 하실 때 혼선을 막고자 기본적인 기능들 위주로 해서 제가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여기 한번 보시죠. 자, 여기 보시면은요. 자, 여기 보시면 이제 제가 여기 이제 강의안을 피피티 파일로 해서 만들어 놓은 게 있습니다. 자, 그러면 제가 요거를 왼쪽 키를 눌러서 더블 클릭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 이제 쭉 피피티가 쭉 이렇게 나오게 되죠. 자, 나오게 되면 총 열여섯 페이지입니다. 자, 근데 여러분들 여기서 참고하실게요. 요 동영상을 촬영을 하게 되면은 마지막 페이지를 확실하게 여러분들이 페이지를 아셔야 됩니다. 마지막 페이지에서 다음 페이지로 넘어가게 되면요, 바로 강의 영상 촬영이 종료되기 때문에 마지막 페이지를 여러분들 숙지하신 다음에 이 마지막 페이지에서 여러분들 끝인사를 하신 다음에 이제 강의 촬영을 마치셔야 됩니다. 자, 그러면 여기 쭉 보시면은요, 여기 이제 여러 가지 메뉴들이 쭉 있잖아요. 자, 그럼 여기서 슬라이드 쇼가 있습니다. 슬라이드 쇼를 클릭을 하시면은 여기 슬라이드 쇼 녹화가 나옵니다. 자, 그럼 요거를 제가 다시 한번 왼쪽 키로 클릭을 해보겠습니다. 자, 그러면 처음부터 녹음 시작, 현재 슬라이드에서 녹음 시작이 나옵니다. 그럼 우리는 첫 페이지부터 녹음을 해야 되기 때문에 처음부터 녹음 시작을 제가 누르도록 하겠습니다. 자, 왼쪽 키로 누릅니다. 자, 그럼 여기 이제 쭉 해서 여러 가지 안내 멘트가 나오는데, 이런 것들은 그냥 여러분들 녹화 시작, 여기 보면은 자동으로 아마 이렇게 표시가 되어 있을 텐데 표시가 안 되어 있으면은 다 그냥 클릭을 하시고 여기 녹화 시작을 누르시면 됩니다. 자, 녹화 시작을 누르시면은 여기 보시면요, 녹화 시작 누르자마자 바로 영상이 녹화가 시작이 됩니다. 그래서 이제 칠 분, 칠 초, 팔 초에서 쭉 넘어가게 되죠. 자, 그러면 이제 여러분들 여기서부터 여러분들이 강의를 이제 촬영을 하시면 되는데, 여기 보게 되면은 이제 여기 다음이 있죠. 요게 이제 여러분들 다음 슬라이드로 넘어가는 겁니다. 왼쪽 키를 누르면은 다음 슬라이드로 넘어갑니다. 그래서 요거를 활용하셔도 되고요. 아니면은 여러분들 그냥 키보드에서 그냥, 아, 엔터 키를 누르셔도 페이지가 이렇게 넘어갑니다. 아니면은 그냥 마우스의 왼쪽 버튼을 클릭을 해도 다음 페이지로 쭉 넘어가게 됩니다. 자, 그래서 쭉쭉 넘어가죠. 그래서 여러분들 쭉 설명하시면서 강의 영상 녹화하시면 되고요.
자, 이렇게 쭉 진행이 되고, 자, 이게 마지막 페이지거든요. 이 파워포인트 십 버전 같은 경우는 이게 마지막, 이게 마지막 페이지가 뭔지 알 수가 없어요. 그리고 이 슬라이드 자체가 몇 번째 페이지인지도 화면상에서 노출이 되지 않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정확하게 마지막 페이지가 어느 부분인지 확실히 인지하신 다음에 이게 마지막 페이지거든요. 여기서 강의를 마치겠습니다 라는 식으로 해서 끝맺음을 맺어주셔야 됩니다. 그렇게 해서 여기 다음 슬라이드로 넘어가면은 그냥 바로 그냥 영상 촬영이 종료가 됩니다. 이제 자, 누르면은 검은 화면이 나오죠. 그럼 이게 완전히 끝난 겁니다. 예. 그렇게 해서 찍 이게 이제 다시 초기 화면으로 돌아왔죠. 자, 그럼 여기서 영상이 완전히 저장된 게 아니라요. 자, 여기 보시면은 파일을 클릭하신 다음에 여기 저장 보내기가 있습니다. 저장 보내기 클릭하시면은 여기에 이제 비디오 만들기가 있습니다. 그래서 비디오 만들기를 다시 클릭을 하시면은 여기에 이제 쭉 나오죠. 이런 것들은 그냥 건들지 마시고요. 여기에 보면 비디오 만들기 있죠. 요거를 그냥 클릭하시면 됩니다. 자, 클릭을 하시면은 여기 이제 저장을 하는, 어, 그냥 경로가 나오는데 여기 바탕화면으로 잡혀 있죠. 저는 그냥 바탕화면에 저장을 하겠습니다. 자, 저장을 클릭을 하시면은 자, 이제부터 동영상으로 저장이 됩니다. 자, 그래서 여기 이제 나오죠. 이제 이게 세계시민의식 일 강 비디오를 만드는 중 나옵니다. 중요한 점은요, 이게 완전히 저장이 돼서 요 안내 문구가 완전히 사라진 이후에 창을 닫아야지 확실하게 저장이 됩니다. 그래서 기다리셔야 돼요. 근데 이제 이게 컴퓨터 사양마다 저장되는 속도가 차이가 좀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같은 경우는 예를 들어서 삼 학점이면은 한 학점당 이제 이십오 분씩 촬영하니까 칠십오 분을 촬영하게 되는데, 한 번에 칠십오 분을 촬영하게 되면은 저장되는 속도가 어마어마하게 늦고요. 그 다음에 학생들의 집중력도 흐트러지기 때문에 기본은 여러분들 한 학점당 이십오 분씩 쪼개서 여러분들이 강의 촬영을 하신 다음에 저장을 하시면 됩니다. 근데 이제 제 컴퓨터 같은 경우를 보게 되면 이십오 분을 촬영을 하게 되면 저장되는 데 드는 시간도 이십 분에서 삼십 분 정도 됩니다. 그러니까 굉장히 오래 걸려요. 하지만 여러분들 오래 걸린다고 해서 창을 닫으시면 안 되고 끝까지 기다리셔야 됩니다. 자, 여기 보시면은 하단에 여기 나오죠? 이게 완전히 사라져야 됩니다. 지금 계속 저장이 되고 있는 겁니다. 자, 그럼 요거를 좀 기다려 볼게요. 요 기다리고 나서 제가 설명을 드려야 되니까. 자, 속도가 좀 많이 느리죠. 예, 참고로 여러분들 이렇게 저장될 때 컴퓨터 다른 거 또 쓰시고 이러면은 또 저장 속도가 굉장히 느려지거든요. 그러니까 아무 작업도 하지 마시고 그냥 기다리시는 게 좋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만드는 중에서 계속 쭉 나오게 됩니다. 오래 걸리죠? 짧게 했는데도 이렇게 오래 걸립니다.
자, 이게 사라질 때까지 그래도 좀 기다리겠습니다. 여기 중간에 절대 창 닫기 하시면 안 됩니다. 속도가 이게 노트북 성능이 좀 예전 거에서, 자, 사라졌죠? 사라졌지 않습니까? 그러면은 영상이 저장이 된 겁니다. 자, 그러면 여기서 창 닫기를 하시면 됩니다. 자, 창 닫기 하시면 여기 변경 내용을 저장하시겠습니까? 이거는 여러, 여러분들 그 동영상 파일을 아, 저장한다는 게 아니라 지금 이 피피티에 여러분들이 이제, 어, 여러 가지 음성을 입혔잖아요. 이렇게 아, 변경된 피피티 파일을 저장하시겠습니까? 라는 부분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우리는 이거는 저장할 필요가 없잖아요. 그래서 저장 안함을 누르면 됩니다. 저장 안함. 이거는 참고로 제가 말씀드리지만 동영상 파일 저장하시겠습니까? 이게 아닙니다. 피피티 파일, 우리가 작업을 했던 피피티 파일을 저장하시겠습니까? 이니까 이거는 여러분들 변경된 부분 저장하면 안 되잖아요. 저장 안함. 자, 누르면 끝이 났습니다. 자, 그럼 여기 보시면은 바탕화면에 동영상 파일이 저장이 되었죠. 자, 한번 볼까요?
녹화 시작을 누르시면은 여기 보시면요. 녹화 시작 누르자면 여러분들 그냥 페이지가 어느 부분인지 확실히 있다 이제. 자.
자, 이렇게 해서 제대로 됐죠? 자, 됐습니다. 자, 여기서 여러분들 참고하실 게 제가 여러분들 지금 컴퓨터 노트북 사양마다 여러 가지 조건이 다르기 때문에 어, 이거 그대로 여러분들 한번 따라해 보시는데, 중요한 것은 이십오 분 영상을 찍기 전에 여러분들 한번 아, 테스트 겸해서 어, 여러분들 가지고 있는 노트북의 마이크 성능이라든지 아니면 화질 같은 게 깨지지 않는지 한 일 분 정도 테스트용으로 해서 한번 영상을 저장을 해 보신 다음에 여러분들 이상이 없으면은 본 영상을 촬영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상 이 파워포인트 십 버전으로 동영상 강의 촬영하기, 어, 이 안내 가이드라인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